문갑식의 진짜 TV입니다. 오늘은 그 변희재 미디어워치 대표의 옥중 기록 200자 원고지 96페이지, 96장이죠. 96장이니까 어마어마하게 긴, 뭐 중편 소설까지는 안 되지만 상당한 양의 옥중서신 기록을 제가 이제 총 3회에 걸쳐서 여러분께 알려드리겠는데, 오늘은 그 마지막 편입니다. 변희재 씨가 서울구치소에 있을 때 교도관 그리고 그 서울구치소 측이 가장 당황했던 때가 양승태 전 대법원장이 입감하던 날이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그 전에는 이제 임종헌 그 법원행정처장이 구속이 돼서 서울구치소로 왔는데, 그분은 놀라울 정도로 차분하고 침착한 모습이어서 6개월 이상 구치소 생활을 한 사람들도 임종헌 씨는 사전에 무슨 수감훈련이라도 받고 온 것 같다라고 말할 정도였다고 합니다. 양승태 전 대법원장에 대해서 변 대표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양승태 전 대법원장이 현역 대법원장 시절에 통합진보당 그 이정희 대표의 종북 관련 소송 1, 2심을 모두 치렀는데 변희재 씨가 전부 패소를 했대요. 그래서 양 전 대법원장에 대한 서울구치소에 있는 보수 인사들의 감정은 그리 곱지가 않았다고 합니다. 하지만 워낙 그분이 이제 거물이고 또 이렇게 연세가 많다가 보니까 모든 <laughs> 사람들이 대법원장님 건강하게 운동하십시오라고 인사를 나누면서 이렇게 좀 볼썽사나운 모습은 보여지지 않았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변희재 대표의 기록 중에서 이제 재미있는 게요. 그 노란색 그 수인 번호를 단 분들은 그 모두 모범수를 뜻한대요. 다른 사람들은 모두 이제 하얀색 수감 번호를 달고 있는데, 그래서 어떤 70대의 노인 한 분이 덩치도 그렇게 크지도 않고 아주 사람들한테 친절한데 노란색 그 수인 번호가 있어서 물어보니까 사실은 모범수를 뜻하기도 하지만 노란색은 흉악범이고 아주 질이 안 좋은 걸로 <laughs> 유명한 사람들에게 붙이는 색깔이다. 근데 나중에 보니까 온몸에 문신을 한 덩치 큰 깡패 같은 청년들이 대거 수감되는데 그 흉악범처럼 생긴 깡패 같은 청년들이 모두 그 문재인 70대 노인에게 90도로 깍듯하게 절을 하더래요. 그래서 변희재 씨가 교도관에게 저 사람이 도대체 정체가 뭐길래 저러냐? 그래 물어보니까 저분이 조직폭력배인데, 쉽게 해서 조직폭력배의 장은 한마디로 조직의 장이다. 나름대로 좋은 형, 착한 동생 했던 사람들이다. 그래서 그러니까 당연히 좋지. 그러면서 했는데 그 문제의 70대 노인이 이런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보수 인사들은 여기 들어와서도 너무 조용해. 여기라는 거는 어디냐면 서울구치소죠. 예전에 내가 임종석, 즉 그 직전까지 청와대 비서실장을 했던 분이죠. 임종석이 대학생 때 함께 수강생활을 했는데 밥그릇을 던져대고 난리였어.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수 인사들은 구치소에 가서도 조용하고 좌파 인사들은 구치소에 가면 온갖 깽판을 다 친다. 뭐 이런 회고였습니다. 그러면서 실제로 국정농단 사건으로 투옥된 보수 인사들은 기가 죽어 있거나 그런 건 아니지만 제가 1, 2편에서 말씀드렸지만 서울구치소 제일 유쾌하고 명랑한 사람이 드루킹이었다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근데 드루킹과 비교해보면 아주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조용하게 됐다. 이런 문제고, 그 다음에 김경수 경상남도 도지사의 그 수갑 면제 논란이 한번 있었죠. 여러분 기억나시죠? 그게 이제 구치소에, 서울구치소에 변희재 대표가 있을 때 있었던 일이라고 합니다. 함께 운동을 나가는 정치범이나 흉악범 누구도 법원에 출정을 할 때는 수갑을 면제받지 않았다. 그래서 변희재 씨는 수갑을 채우는 사무실에서 70대 이상 노인 혹은 여성의 경우에는 수갑을 면제받을 수 있다라는 문구를 본 걸 기억하고 있는데, 국정원 출신들도 이병기, 이병호, 남재준 원장 등 70대 이상의 노인들만 호송줄만 면제받았지 수갑은 그대로 쳤는데 왜 김경수 경남지사는 수갑을 면제받았는가 라는 게 이제 이 서울구치소에서 뜨거운 논란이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변희재 씨가 이제 친하게 지내던 드루킹한테 나도 김경수와 똑같이 수갑 면제를 요구했고 서울구치소에서 적당한 해명이 없다면은 재판에 출정하는 것을 거부하겠다라고 했더니 드루킹이 뭐라 그랬냐면 너 그러다 구치소에서 밥도 안 준다. 그래서 <laughs> 이렇게 웃으면서 얘기하더래요. 그리고 그 문재인 70대 조폭 노인도 보수도 좀 그렇게 질러봐라 하면서 격려를 했대요. 그러니까 이제 드루킹은 해봤자 소용없다라는 식으로 포기하라는 뜻으로 얘기했고, 조폭 노인은 그 보수들도 좀 그렇게 강단 있게 한번 해봐라. 그래서 이제 변희재 씨가 그 70대의 그 조폭 두목의 충고를 받고 재판에 출정하는 것을 거부하니까 서울구치소의 그 법원의 출정 담당 교도관하고 면담을 하게 됐답니다. 쟁점 사안은 이제 70대 이상 노인이나 혹은 여성의 경우에 수갑을 면제할 수 있다는 그 규정 위에 도주의 우려가 현저히 낮은 자라는 문구도 있느냐라고 이제 이 변 씨가 물어보니까 교도관은 그 문구가 있다. 그래서 변 씨는 바로 확인하자 했더니 갑자기 교도관이 문이 잠겨 있다는 이유로 그 문구 확인하는 걸 거부했다고 합니다. 나중에 이제 변희재 씨가 그 다른 재판에 갈 때 확인을 해봤더니 김경수 경남도지사의 수감 면제 사항이라면서 법무부와 서울구치소가 주장한 도주의 우려가 현저히 낮은 자라는 문구가 스티커 형태로 급조되어 안내판에 붙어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래는 없던 조항인데 김경수 경남도지사에게 수갑을 채우기를 싫어하는 현 정권 수뇌부들의 배려 때문에 법무부와 서울구치소에서 도주의 우려가 현저히 낮은 자라는 문구를 만들어갖고 붙인 거죠. 그러니까 그 전에 교도관에게 변희재 씨가 문을 열어봐서 확인해보자 했더니 잠겨 있어서 볼 수 없다라고 했던 것은 이제 새로운 스티커를 만들 때까지 시간을 벌기 위한 그런, 생각해보면 참으로 치졸하기 짝이 없는 차별이나 마찬가지죠. 김경수 경남도지사에 대해서는 이것 말고도 김경수가 불을 끄지 않으면 잠을 자지 못해서 특별히 불을 꺼줬다. 또는 김경수가 좁은 독방이 답답하다고 해서 일과 시간에 독방에서 나와서 복도를 자유롭게 돌아다녔다라는 등등의 말이 돌았다고 합니다. 근데 물론 이제 변희재 씨는 당시 수감자였기 때문에 그 말이 실제인지 본인의 표현에 따르면 취재로 확인할 수는 없었다라고 합니다. 근데 이제 이렇게 그 변희재 씨가 여기서 보내고 있는데 변희재 씨 변호를 맡았던 강용석 변호사가 갑자기 등장해서 변희재 씨가 깜짝 놀랐대요. 강용석 변호사는 구속영장 심사하고 일심 준비 때까지 변희재 씨의 변호인이었는데 어느 날 강용석 변호사의 팬이었던 교도관이 오늘 강용석 변호사가 들어옵니다 라고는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변희재 씨가 오늘 변호인 접견 들어올 일이 없을 텐데 라고 했더니 복도 끝에 강용석 변호사가 수용자복을 입고 나와서 진짜 대경실색을 했다고 합니다. 어저께까지만 해도 정제 양복 차림으로 오던 변호사가 갑자기 자기와 같은 수용자복을 입고 나타나니까 그때부터 변희재 씨는 무지 걱정을 했대요. 강용석 변호사가 진짜 여기 잘 적응할 수 있을까? 근데 그 걱정은 기우였다고 합니다. 교도관들 사이에서 강용석 변호사는 투옥 첫날부터 드루킹과 거의 어깨를 나란히 할 정도로 똑같이 늘 웃고 교도관들과 농담을 주고받으며 하루 만에 적응을 다 마쳤대요. 그리고 독방을 거부하고 혼거방, 즉 여러 명이 있는 방을 택해서 거기서 또 잡범들하고 그렇게 잘 놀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교도관들조차 야, 강용석은 역시 다르구나 라고 했대요. 그래서 그래서 실제로 이제 강용석 변호사가 하고 변희재 씨는 구치소 내에서 서너 번 마주쳤는데, 변호인 접견실에 갔을 때는 갑자기 강용석 변호사가 막 뛰어오더니 손석희 사장 뺑소니하고 그 여자 문제로 크게 걸렸으니 기다려봐. 무슨 뜻이겠습니까? <laughs> 이제 그 손석희 JTBC 사장도 곧 여기 들어올지 몰라 라는 뜻이었죠. 하여튼 이런 정도의 농담을 할 정도로 그 강용석 변호사가 드루킹 못지않게 이제 그 유쾌한 재판 서울구치소 생활을 보냈다는 것입니다. 이제 문제는 변희재 씨가 원래 그 기한을 못 채우고 나왔죠. 보석금인가를 이제 내고 나왔는데, 그 당시에 4월 30일 날, 올해 4월 30일 날 이제 그 재판부에서 만일에 석방됐을 때 너 변희재 씨 보고 너 또 예전처럼 JTBC 사옥 앞에 가서 집회를 한다거나 위해 가능성이 있는 문제와 관련해서 뭐가 있으면 변호인들은 대책을 마련하고 서면으로 제출했대요. 그래서 그 말을 들었을 때 변희재 씨는 자기가 임기 전에 구속 만기일이 6월 14일인데 나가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변희재 씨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구치소에서 1년 동안 485권의 책을 주문했대요. 1년이 365일이니까 하루에 한 권씩 읽어도 다 못 읽을 정도죠. 그 중에 이제 80%는 이 필자가, 즉 변희재 씨가 주문한 것이고, 20%는 독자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그 변희재 씨를 응원하는 분들이 이제 넣어준 책이었는데, 가장 그 자기가 재미있게 읽었던 책은 이승만과 김구라는 책입니다. 이게 저 월간조선에서 발간된 책인데요. 굉장히 그 양도 방대하고 전 7권짜리입니다. 그래서 이승만 대통령과 김구 선생에 관한 기록으로는 아마 우리나라에서 제일 권위 있는 걸 거예요. 전 언론인이어도 손세일 선생께서 이제 쓴 책인데, 변희재 씨는 그 책을 잘 감동 깊게 읽었고, 시오노 나나미가 쓴 로와인 이야기라고 있죠. 전 15권짜리. 그것도 다 읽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토요일과 일요일은 지난번에 말했다시피 이제 TV를 볼 수 있는 기회가 주어졌는데, 변희재 씨가 예전에는 이제 서울대 미학과 출신이기 때문에 대중문화평론가로 활동했었죠. 그래서 각종 드라마와 예능 프로그램을 보면서 자기가 구치소 안에 있으면서도 대중문화가 지금 현재 어떤 패턴으로 가고 어떤 방향으로 가는가라는 이제 그 감각을 키웠는데 여기 이 말이 재미있어요. 이 지면에서 길게 설명하지는 않겠지만 한국 드라마의 수준이 2000년대 초반에 비해 크게 떨어졌다는 데에 대해서 개탄하지 않을 수 없었다. 그러면서 그 원인을 이렇게 분석했습니다. 문화계 전체의 친문 좌익 독점 현상이 창의력과 상상력을 죄다 죽여버린 것이다. 참 중요한 얘기죠. 그 친문 세력이 뭐 요새 뭐 김제동 같은 진행자가 뭐 한 시간이나 뭐 한 시간 반 하면서 뭐 진행자인데 강의료를 뭐 1,500만 원, 뭐 1,000만 원씩 이렇게 받는 현상들. 그런 걸로 인해서 드라마 전체에서도 친문 세력이 장악을 했죠. 이른바 과거에 블랙리스트라고 뭐 몰려도 실제 블랙리스트였는지 아닌지도 모르지만 인물들이 지금은 활개를 치면서 너무나 설쳐대니까 한국 드라마, 한국 문화, 대중문화의 수준 자체가 떨어졌다는 것을 변희재 씨 같은 경우는 거기서 실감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 변희재 씨는 5월 17일 날 원래 예정보다 한 달 앞서서 이제 보석이 돼서 석방이 됐습니다. 그래서 석방이 되면 자기는 나가자마자 JTBC의 그 태블릿 PC와 관련된 가짜 태블릿 PC는 가짜 대통령 문재인의 책임을 묻겠다라는 요지의 기자회견문을 준비하고 있었다고 해요. 그래서 나가면 다시 JTBC의 태블릿 PC에 대한 문제를 집중적으로 제기하겠다고 하고, 실제로 지금 그 활발하게 그런 활동을 다시 벌이고 있죠. 여러 가지 그 유튜버들의 등장하면서 태블릿 PC에 관련된 문제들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서울구치소 앞에 변희재 씨가 이제 나왔을 때 저녁 7시였습니다만은 서울구치소 앞에 그 허허벌판에는 단 한 사람도 없었다. 보석으로 석방했을 때 수백 명의 지지자들과 수십 명의 유튜버들, 기자들 앞에서 가짜 태블릿 PC는 가짜 대통령 문재인에게 책임을 묻겠다는 성명서를 낭독하는 장면을 매일 떠올리면서 그 자기가 나갈 때 사람들이 좀 있어줄 변희재 씨는 기대했는데 현실은 더플백을 하나 메고 터덜터덜 걸어 나온 군대를 제대할 때와 같은 쓸쓸한 심정을 남겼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책이 20권이 담긴 박스를 워낙 운동 부족으로 체력이 약해진 나머지 길거리에 쏟아내고, 그런데 박근혜 전 대통령 구명운동을 하는 부부가 우연히 변희재 씨를 발견하고 자신들의 차로 서울 영등포에 있는 미디어워치 사무실까지 변희재 씨를 태워줬다고 합니다. 그렇게 미디어워치에 도착하면서 약 1년여간의 서울구치소 생활에 마침표를 찍었다. 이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변희재 씨는 이 글의 마지막을 이렇게 했습니다. 제가 그 원문을 그대로 읽어드리겠습니다. 필자를 포함, 즉 변희재 씨를 포함한 60여 명의 정치범에게는 서울구치소는 문재인의 요덕 수용소나 다름없었다. 명예훼손인 필자를 제외한 정치범들은 모두 개인 비리가 아닌 직권남용, 직무유기라는 정치적인 죄목으로 중형을 선고받고 있다. 이러니 교도관들 역시 정권 바뀌면 문재인, 김명수, 윤석열 등 방을 또 준비해야겠네 라고 푸념할 정도였다. 윤석열 씨 최근에 검찰총장으로 내정됐죠. 이 질변을 빌려 문재인 대통령에게 한마디 꼭 하고 싶다. 그가 그렇게 억지로 잡아놓은 사람 중 단 한 명도 겁을 먹거나 기가 죽어있지 않다는 것이다. 오히려 시간이 지나서 문재인 대통령의 레임덕에 빠질수록 그의 부역한 자들이 서울구치소행 티켓을 받아 들지는 않을까 하는 공포에 떨 것이다. 저는 변희재 씨의 이 마지막 문장이 반드시 실현된다고 믿습니다. 예. 문갑식의 진짜 TV는 지금까지 총 3회에 걸쳐서 변희재 씨가 월간조선 7월호에 쓴 변희재 씨의 옥중 서신을 요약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더 궁금하신 분들은 뭐 한 권 사서 보시거나 이렇게 하시면은 변희재 씨에게도 도움이 되고 저희에게도 많은 도움이 되겠습니다. 예, 문갑식의 진짜 TV는 기존의 신문이나 방송에서 보지 못했던 특종이나 뉴스 뒤에 숨은 진짜 뉴스, 그리고 새로운 시각, 또한 스토리 등을 풀어내서 여러분께 전해드리는 방송입니다. 제가 처음 이제 그 유튜브를 문갑식의 진짜 TV를 시작한 게 이제 4월 7일이고요. 그리고 구독자 1000명을 넘어서 이제 그 구독자 1000명과 뭐 총 누적 시청 시간 4만 시간인가 라는 그 네이버에, 아니, 유튜브에 기준을 넘은 게 5월 4일 저녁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6월로 접어들어서 딱 두 달째를 이제 넘기고 있는데, 5월에 비해서 6월에는 뭐 날씨가 뭐 좀 더워지고 여러분들도 무슨 여러 가지 행사가 있으셔서 그런지 몰라도 구독자는 꾸준하게 뭐 가파르진 않지만 꾸준하게 증가하고 있지만 조금 더 더딘 거 아닌가 하고 저희를 걱정해 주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뭐 저는 실망하지 않고 제가 뭐 <laughs> 오늘 내일 죽을 것도 아니고 뭐 한두 달 내에 무엇은 제가 기자 생활을 끝낼 것도 아니고 저는 이 일이 제 건강에 허락하는 한 끝까지 가야 하는 일이고, 저는 뭐 제가 월간조선이나 조선일보를 떠나서도 다른 직업을 가질 생각은 한 번도 해보지도 않았어요. 뭐 저 같은 성격 급한 사람 누가 쓰겠습니까? 지금 제 앞에 있는 이 촬영을 편집하는 최인영 사장이 제가 하도 들들 볶아서 공황장애 걸렸다고 주장할 정도고, 저는 저분이 너무 느려 터져서 공황장애 <laughs> 걸릴 정도고, 서로 입장이 지금 웃고 있어요 앞에서. 근데 입장이 비슷하니까. 그리고 특히 이제 최 사장과 저는 나이는 제가 좀 많지만 같은 배를 탄 동지나 마찬가지입니다. 이 프로그램이 끝까지 가는 날까지 함께 운명을 하기로 서로 약속을 이미 굳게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좀 많이 도와주시고요. 월간조선 구독이나 유무형의 후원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사실은 월간조선 이렇게 한 분씩 한 분씩 해주시면요, 그거 굉장히 큰 힘이 됩니다. 왜냐하면은 그동안은 자기가 아는 지인이나 뭐 친척이나 아니면 기업체 관계자들에게 뭐 10권, 20권 이렇게 하는 게 어떻게 보면 사실 압력 비슷하게 느껴지기도 하고, 저는 사실 그런 거에 굉장히 뭐랄까 낯을 쉽게 붉히는 사람이라서 말하기가, 지난번 방송에서도 뭐 언뜻 비슷한 말씀을 드린 바가 있습니다만은, 댓글에 본 이번 호를 한번 사봐서 1년 구독을 안 하시고 이렇게 사보시는 것들도 저는 너무너무 그분들에게 감사할 따름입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더 좋은 방송을, 더 좋은 프로그램을 준비해서 여러분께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